자, OX를 통해서 마지막 점검이 들어가네요. 1번. 시장군수는 재산세 문제죠. 조정이 불가피하다고 인정할 때 표준세율은 조정이 가능한 세율 50%입니다. 범위 안에서 가감할 수 있다. 그러나 가감한 세율은 벌써 5년간 틀렸죠? 해당 연도만 적용합니다. 매년 내는 거니까 5년간이나 해당 연도. 자, 그 다음 2번은 뭐다? 토지와 건물 소유자가 되는 주택이야. 그럼 땅은 갑소유, 건물은 을소유, 소유자가 다르더라도 주택에 대한 세율을 적용할 때 해당 주택에 나왔잖아. 토지, 건물은 1인 소유든 공동 소유든 소유자가 다르든 어떻게 한다? 뭐다? 건물 가액을 뭐다? 합산. 건물 가액을 합산한 과세표준의 세율을 적용합니다. 주택은 절대 구분하면 무조건 오답. 토지와 건물 가액을 합산. X래요. 자, 그 다음 3번 주택입니다. 주택. 주택에 대한 세 얼마? 20만 원 이하. 절대 20만 원 이하는 2분의 1이 들어가면 안 돼요. 벌써 틀렸네. 틀렸잖아요. X. 그럼 20만 원 이하가 아니라 얼마가 돼야 돼? 20만 원 초과가 2분의 1, 2분의 1. 20만 원 이하는 한꺼번에 7월 16일 X. 자, 그 다음 재산세를 징수하려면 하나, 둘, 셋, 넷 구분하죠? 그래서 고지서는 납기 개시 늦어도 5일. 왜 틀렸어? 납부 기간 개시, 납기 개시 5일 전. 납부 기간 5일 하면 5일밖에 안 남았잖아요. 개시자가 딱 들어가야 된다. 개시가 들어가는 지문은 5일 전 앞에만. X. 자, 그 다음 2,000원. 2,000원 경우는 뭐다? 징수한다. 뭐가 빠졌어? 미만. X. 미만은 징수하는다. 그 다음 임시건축물은 비과세죠? 1년 미만. 근데 뭐야? 별장이잖아. 사치. 그럼 사치는 무조건 뭐다? 부과한다. 그 다음 250 초과. 일부. 일부. 근데 이게 무슨 문제입니까? 재산세잖아. 그럼 6개월이 아니라 2개월이죠. 이거는 종합부동산세 지문이라고요. X.
6개월, 2개월 반드시 정리해야 돼요. 자, 8번. 자, 종부세로 들어갔네요. 1세대 1주택이다. 자, 뭐를 물어봐? 연령에 따른 세액공제와 보유기간에 따른 세액공제 중복 적용할 수 있다. 몇 프로? 80%. 90% 틀렸죠? 80%에 80%. 90%가 아니라 몇 프로? 80, 80. 자, 그 다음 9번으로 들어갑니다. 자, 1세대 1주택자. 자, 1주택 나왔죠, 이거? 공시가격을 합산한 금액에서 11억이 아니라 12억입니다. 공제한 금액에. 자, 뭐를 물어본다? 과세표준. 그럼 반드시 옆에 뭐가 붙어야 옳은 지문이다? 공정시장 가액 비율을 곱한다. 몇 프로? 현재까지는 60, 개정되면 80으로 바뀌어요. 그래서 과세표준을 물어볼 때는 재산세든 종부세든 부동산은 뭐가 붙어야 돼? 공정시장 가액 비율을 곱한 금액. 자, 그 다음 별도 합산. 자, 별도 합산 토지분재산세. 그럼 별도 합산 종부세가 나오면 기준금액을 초과하는 거는 중복됐잖아. 그럼 재산세로 부과된 세액은 공제를 해야죠. 그럼 재산세로 부과된 세액이 세부담 상한을 적용받았다면 종부세도 똑같이 하라. 그래서 그 상한을 적용받기 드디어 전자 틀렸잖아. 적용받은 세액을 공제한다. 전자가 들어가면 무조건 오답이에요. 세부담 상한을 적용받았으면 종부세도 똑같이 하라. 그 상한을 적용받은 세액을 공제한다. 전자가 들어가면 무조건 오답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재산세 일부와 종합부동산세 이번 시험에 반드시 알아야 할 내용을 강의가 들어갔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자, 명절 잘 지내시고, 자, 설 잘 지내시고, 이제 올해 꼭 반드시 합격하겠다는 의지를 갖고 꾸준하게 열심히 하길 바라면서 오늘 수업 마칩니다. 감사합니다.